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드디어 금요일 안 올 것 같은 날이 와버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일찍 눈 뜨신 거 맞죠? 영상 올라갈 때 꼭 아침에 확인해주고 계시는 거 맞죠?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실 건지 진짜 궁금합니다. 되게 많은 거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기출문제 한번 쭉 훑어보는 거 이런 걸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되게 달달달 외우지 않아도 우리 문제 풀 수 있습니다. 시험이 객관식이에요. 주관식 아니니까 너무 암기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계속 익숙하게 봤던 거 봐주시고, 저 같으면 2022년 기출문제 한번 쓱 보고 목차 정리 한번 쭉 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내용 알려고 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조금 오늘은 저녁도 좀 맛있게 먹고, 그리고 조금 여유 있게 머리도 좀 비우고 생각도 비우고 마무리 잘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정말 힘내실 수 있도록 저도 계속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마지막 54일차 문제 풀어보고요. 그리고 저는 내일 아침에도 올 겁니다. 내일 아침에 여러분 시험장까지 가는 영상에서 또 여러분에게 힘드리는 영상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볼게요. 2022년 국가직 9급 17번부터 20번입니다. 지방교부세. 아시겠지만 지방교부세는 재정력 지수 1 이하인 지방자치단체에게 자동으로 주죠. 지역 간의 재정력 격차를 완화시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보통교부세, 특별교부세, 부동산교부세, 소방안전교부세로 구분을 하고요. 신청주의 원칙 아닙니다. 아시겠지만 이거는 자동으로 교부하죠. 조건이 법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법정된 요건을 갖추면 자동적으로 교부하게 되고요. 중앙관서 예산에 반영되는 형태는 아닙니다. 그냥 지방재정교부금을 따로 띄워놓게 되겠죠. 법정되어 있는 금액을 딱 따로 설정해주게 되고요. 자, 물론 예산은 반영이 되지만 관서별 예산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부동산 교부세는 종합부동산세를 재원으로 하고요. 전액을 지방자치단체에 교부합니다. 자, 18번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실수 많이 했던 거 기억하세요? 정부업무평가 기본법상 우리나라의 정부업무평가 제도 특정평가는 국무총리가 중앙행정기관과 공공기관 아닙니다. 소속기관 대상으로 국정을 통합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목적. 일단 소속기관은 무조건 중앙행정기관과 소속기관, 지방자치단체와 소속기관 따라가는 애들이라고 얘기를 했죠. 공공기관은 아예 별개예요. 그죠? 헷갈리지 맙시다. 이런 건 헷갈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1번 틀렸고요. 2번 국무총리 소속하에 심의의결기구로 정부업무평가위원회를 둡니다. 맞습니다. 3번 지방자치단체의 자체평가에 있어서 행정안전부 장관은 평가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지방자치단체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네, 지방자치단체가 역량이 안 되면 중앙정부가 지원하죠. 행안부의 평가 지원이 있습니다. 자체평가는 중앙행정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소관정책을 스스로 평가하는 것 말합니다. 맞습니다. 정답이 되는 거 1번이죠.
자, 19번. 중앙정부 결산 보고서상 재무제표. 아시겠지만, 자, 이건 너무 많이 얘기했었어요. 우리 일단 자산과 부채, 재정 상태표죠. 수익과 비용, 재정 운용표고요. 순자산 변동표. 네, 자산 마이너스 부채. 그래서 정답이 되는 거 3번. 요게 아시겠지만 우리 재무회계 방식이고 이거와 별개로 예산회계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세입세출 결산은 예산회계입니다. 자, 20번. 전자정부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다음 개념. 일정한 기준 절차에 따라 업무, 응용, 데이터, 기술, 보안 등 조직의 전체적인 구성 요소들을 분석합니다. 이들의 관계를 구조적으로 정리한 체계를 만들고요. 구성 요소를 최적화하기 위한 방법. 이게 아키텍처라고 얘기했죠. 이게 전자정부법에서 설명하고 있는 정보기술 아키텍처, 최적화시키기 위한 기본 설계 방법이라는 거. 정답 2번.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20번 문제까지 2022년 국가직 9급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제가 엄청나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긴장 조금만 덜 해주세요. 여러분 내일 분명히 다 아는 문제들 다 나올 거예요. 그리고 오늘 질문 저 끝까지 늦게까지 여러분 질문 답변 달아드릴 거니까 정말 궁금한 거 있으시면 꼭 질문해 주시고요. 라방도 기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라방 다시 한번 정리하겠지만 내일 토요일 날 밤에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구체적인 시간하고 내용은 다시 한번 카페를 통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설 강의 일정도 읽고 있는 거 아시죠? 해설 강의, 라방, 상담, 라방 내일 라방은 대부분 상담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상담 일정 꼭 기억하셔가지고 접속해 주셔야 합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진짜 오늘 하루도 여러분 거고요. 파이팅입니다. 내일 정말 시험장 가는 길 다시 만나요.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예요. 하루 잘 보내십시다. 보냅시다. 자, 파이팅! 안녕!